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배진의 이씨가 올라가고 반대로 감, 그 공급량을 줄어들게 되면은 배액 이씨가 감소하게 되겠죠. 지난번에 한번 지난 시간에 했었죠. 뭐요? 배액 이씨를 근권 이씨를 높이려면 뭐 해야 됐어요? 식 한번 만들었었죠. 계산 안 했었나요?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예. 아, 안 했나? 음, 안 했네. 좀 뒤쪽에 지난, 내가 헷갈려서요. 지금 제가 지난번에 농민교육을 했었는데 그분들하고 한 걸 헷갈렸나 봐요. 그 다음에 종합조절을 보게 되면은 그리고 내가 이제 봄철에 이제 볼게요. 봄철의 목표가 함수율이 육십오 퍼센트고요. 측정값이. 그 다음에 이씨는 삼 점 오예요. 근데 내가 함수율을 갖다가 높이고 이씨를 떨어뜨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조작방법 첫 공급액은 일찍 하고 마지막 공급은 늦게 하고요. 배액량을 증가시키고 그러면 소량 다회 전략을 친다는 거죠. 얘들은 소량 다회를 치는데 이게 소량 다회라고 하지만 이걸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소량 다회인데 어떤 경우는 소량 다회가 이씨를 올릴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 같은 물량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여기서 소량 다회라는 거는 절대 물량은 더 늘어나야 돼요. 소량 다회라고 하더라도요. 근데 배진 함수량 증가 방법은 첫 공급을 일찍 하고 마지막 공급을 늦게 하고 소량 다회 전략을 치는데 배진의 이씨 감소는 배액률을 증가시키고 공급시를 낮게 하고 마지막 공급을 늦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볼 때 이 소량 다회는 가로치고 question mark 찍어야 돼요. 소량 다회라고 져 있지만 저거는 잘못 소량 다회를 하게 되면 오히려 이씨가 안 나온다. 배액이 안 나오면. 소량 다회라고 하도 배액이 충분히 배출되는 소량 다회를 해야 되는 거지, 배액이 안 나온 상태에서 소량 다회가 되면은 이씨가 오히려 올라가 버려요. 이것들이요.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이 기본적으로는 물량이 증가하여야지만 배진의 이씨가 떨어진다는 거죠. 이것들 함수율도 올라가고 이것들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전략이라는 거는 한 번에 많이 주고 다량 소외 전략보다 그렇다는 얘기죠. 이것들이요. 가을철에 이씨의 이제 목표를 할게요. 보면은 함수량이 칠십오 퍼센트이고요. 이씨가 삼 점 오예요. 가을철 같은 경우는 약관기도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함수를 떨어뜨리고 이씨를 높이고 싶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진의 함수량을 감소하는 방법은 뭐예요? 첫 공급을 늦게 하고 마지막 공급 일찍 준다는 첫 번, 우리 보통 우리가 마지막 공급 시간을 되게 붙여버리거든요. 그리고 다량 소외 전략 찬다. 다량 소외인데 이거는 이거를 그 다량 소외라는 거는 이것도 조심스러운 게 다량 소외인데 배액이 안 나오게 할 때 이씨가 올라가요. 네, 그래서 그 다량인데 배액이 안 나와야 돼요. 배액이 나와버리면은 이씨가 내려가요. 그래서 아까 얘는 소량 다회인데 뭐예요? 배액이 나와야 되는 소량 다회고 얘는 다량 소외인데 배액이 안 나오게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들은. 그럼 다량 소외를 되면 함수율이 떨어져요. 떨어져요. 그러니까 다량 소외에서 볼게요. 다량 소외인데 백, 다량으로 주게 되면 다량 소외로 공급하면은 함수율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네.
대신에 백이 안 나오게 되면은 이씨가 올라갈 것이고, 다량 소외인데 백이 나와버리면은 이씨가 오히려 떨어져요.
떨어지죠.
아까 소량 다회는 뭐라고 했어요? 소량 다회를 하되 배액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나와요.
배액이 나와야. 그때는 나와야 되고. 왜냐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배액이 안 나오면 이씨가 올라가요. 배액이 나오면은 이씨가 떨어지는 거 머릿속에 갖고 계시고, 이건 이거 공통이에요. 근데 물을 조금씩 자주 주면은 배지가 채워져요, 물이. 근데 물을 똑같은 물을 다량으로 주게 되면은 배지 함수를 채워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물을 줄 때. 그러면은 내가 똑같은 물을 줘, 그러니까 내가 시간당 일, 뭐, 뭐, 오백 밀리리터를 물을 준다고 쳐요. 오백 밀리리터를 주는데 백, 백, 백을 주고 온 거하고 이백오십, 이백오십을 줬으면은 백, 백, 백보다 이백오십, 이백오십이 이씨가 백이 안 나온다는 조건에서는 백, 백, 백이 더 높아져요, 이것들은.
더 좋다.
근데 이게 이제 저기 이백오십, 이백오십인데 백이 나와버렸다 그러면은 이씨가 떨어, 떨어지고 이것들은.
더 떨어져야지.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이제 혼란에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것들은.
결국 이전보다 그 총 물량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그 총물량도 고려해야 되고 백이 나오냐 안 나오냐도 고려해야 되고, 같은 전략이더라도 같은 물을 주더라도 백이 나왔으면은 내가 이거 이백, 이백오십을 주게 되면요, 오백, 백, 백, 백 다섯 번 주는 것보다 이백오십, 이백오십이 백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요. 예, 예.
아, 네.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것들은. 근데 그래서 이거를, 아, 이거 하면서도 요런, 요거 다량 소외하고 소량 다회가 정 전략 같은 경우는 이게 헷갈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얘들은. 그래서 조절 방법은 이제 첫 공급만 늦추고 마지막 공급을 일찍 중단하고 다량 소외 전략을 치는데 약 일 회 공급은 약 삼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하고요. 다량 소외를 하되 근권의 함수, 근, 이거 배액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배액은 빼지, 안 빼지 않게 해야 되죠, 얘들은.
네, 안 빼지 않는.
빼지 않게. 그 다음에 첫 공급은 늦추고요. 그 다음에 첫 공급 늦추는 것보다 주 일반적으로 쓰는 건 저희가 일찍 마감하는 게 더 많이 하는 편이에요. 물량을 마감, 저녁 때 마감을 더 많이 하는 편이고요. 쉬워요, 그 조절이 그게. 눈에 너무 보이고. 그 다음에 생육별, 계절 및 생육 단계로 급액 관리하는 이유가 급액 관리는 기본적으로 작물의 흡수량에 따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화방인 나무하고 팔화방까지 성체가 된 거하고는 흡수량이 다르다는 거죠, 얘들이요. 그리고 뿌리 발달 정도 달라요. 뿌리 발달이 좋은 나무들하고 나쁜 나무들은 먹는 물이 달라진다는 거고요. 생육 단계는 계절에 따라 달리한다는 의미다. 이렇게요.
그리고 작물은 여름철에 활발하고, 그러니까 여름철에 활발하다는 얘기보다는 광이 많을 때 활발하고 겨울철에 저하되어 있다. 그래서 이건 다 배출 필요하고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관리 이러고 보면은 겨울철에 활력을, 뿌리 활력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겨울에는 광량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뿌리 쪽으로 양분을 전달시켜야 돼요. 그러려면 뿌리 쪽에 자극을 해야 되겠죠. 뿌리를 자극해야 하는데 제가 그전에도 했던 말이 있는데 뿌리, 식물의 뿌리는 근육과 같다. 자극을 준다. 자극을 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함수율을 떨어뜨리는 거하고 이씨를 높이는 것이 바로 자극을 주는 거죠. 자극을 줘야 양분을 아래에서 쭉 당길 수가 있어요. 만약에 자극을 안 주면은 위에서 다 가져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자극을 주는데 최대 함수를 우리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앞면 기준 우리가 육십 퍼센트 초반을 봐요. 어쨌든 앞면 대비. 그러면 코코넛 앞면은 요보다 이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보고요. 주요 감소 편차는 이제 십 퍼센트를 넘게 우리가 하고 있는 편이고요. 급액 이씨는 삼 점 영, 삼 점 오를 주고요. 삼 점 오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시죠? 목표가 삼 점 영에 삼 점 오인데 삼 점 오를 줘도 비료값 안 들어가요. 왜냐면 물을 하루에 여덟 포기, 그러니까 평당 여덟 포기 보면은 한 세 번 내지 오백, 오백 씨씨 이하가 들어가요.
얼마나 드릴까요?
그런 날은 아예 안 들어가는 날도 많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간다. 그리고 근권 이씨는 오 점 오에서 오 점 영에서 오 점 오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기준점이고 사백 와트 기준점이고 이것보다 더 팔, 구까지도 올라간다. 그러죠. 이거는 내 기준점이지 이보다 올릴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오 점 오까지 올라갔는데 식물이 생육이 너무 강하다. 생육이 생장점이 뒤틀려 있다 그러면 이것보다 올린다는 거죠. 그 다음에 관수 시간은 약 백 줄 이후에 주고요. 그 다음에 일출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그래서 보통 일출후 두 시간 정도 있으면 딱 맞아요. 백 줄이요. 그러면은 보면 우리가 봄, 여름 같은 경우는 한 시간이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백 줄이. 근데 겨울철에는 이백, 두 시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일출 시간이 두 시, 일곱 시면은 아홉 시가 넘어가야 물을 줄 수 있고요. 내가 보온 낙엽이다 그러면은 한 열 시가 돼야 물을 줄 수가 있어요. 실제로 보온 낙엽 광이 안 들어와 버리니까요. 그래서 이 보통 봄 같은 경우는 백에서 백오십 줄 얘기를 하는데 이 시간이 일출후 한 시간이면 도달해요. 그러니까 여섯 시에 해가 뜨면 첫물이 벌써 일곱 시 되면 들어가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가을철도 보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그래서 보통 일곱 시, 여섯 시 반 해가 뜨면 한 여덟 시가 넘어가야 첫물이 들어가기 시작할 수가 있어요. 급액 마감 시간은 일몰 전 네 시간, 다섯 시간이죠. 되겠죠. 그러면 열두 시가 되는 거예요. 네 시 반 정도에 해가 지면은 그 정도 되고요. 봄에는 일몰 두세 시간 전. 그러면은 보통 여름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여섯 시에 해가 진다고 하면 서너 시까지 우리가 줘요. 그거는 세 시간. 보통 두 시 정도는 뭐냐면은 보통 요게 앞면 기준이고 호요 배지는 세 시간 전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보통 그러니까 한 여섯 시에 해가 진다고 하면 호여는, 아, 저, 호여는 세 시 정도에 물이 끊어질 테고요. 앞면은 한 네 시까지 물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앞면이 호여보다 보통 한 시간 정도 물을 더 줘요. 배지 볼륨 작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야간 급액도 실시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야간 급액을 할 정도의 건 우리가 잘 못 봤고요. 그렇다 할 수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점차 급액 시간을 이제 막 땡겨가죠. 급배, 급배 시간 땡기게 되고 점차 우리가 늦게 주기 시작하고요. 점차. 첫 배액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면은 한 열한 시 정도라고 하는데 안 줄 수, 배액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겨울철에는 거의 나와도 살짝 비친 정도지 배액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봄하고 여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첫 급여가 두 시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일곱 시, 여섯 시에 해가 뜨니까 보통 여섯 시가 해가 뜨니까 우리가 첫 물이 한 여덟 시에 들어가고 그러면은 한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 보통 물이 첫 배, 그 저희 첫 배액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우리가 겨울철은 다량 수해, 특히 코여배지는 특별히 다량 수해. 그 다음에 봄엔 소량다회, 소량다회. 소량다회긴 하지만 어때요? 여름철 뜨거울 땐 다량다회도 하죠. 다량다회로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량다회로 가고요. 점차 다시 광이 없을 땐 다량 수해로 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겨울철에 예를 들어 이백 줄에 이백 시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일출 볼게요. 두 시간 후라고 했죠. 그러면은 일곱 시라고 하면 아홉 시부터잖아요. 그럼 아홉 시가 넘어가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그럼 열두 시까지 물을 주면은 아마 이백 줄에 이백 시 걸리게 되면은 두 번에서 진짜 광이 좋으면 세 번 들어갈 거예요. 진짜 광이 좋으면 보통. 근데 사백에서 오백 정도 평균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겨울철을 강조하는 게 가을철하고 특히 겨울철 십일월부터 일월까지는 굉장히 조심해야 될 시기다. 뭐다? 뿌리가 썩는다. 뿌리가 썩으면은 아주 그냥 농사가 다 끝나기 때문에 이때는, 이때는 되게, 그러니까 거의 보면은 사람들이 처음 수경재배를, 지금도 수경재배 오래 하신 분들도 가끔 그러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농사 망치는 분들 보면은 열두 시까지 물 끊으면은 어, 그러면은 작물이 괜찮냐고 물어봐요. 그분들 생각은, 생각이 뭐냐면요. 물을 줄 때 작물이 식물, 물을 흡수, 그러니까 식물은 물을 줄 때 물을 흡수한다고 생각하세요. 그게 아니라 그 우리는 개념이 뭐예요? 어디다 물을 줘요? 배지에다 물을 주는 거죠. 그래서 배지에 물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건데, 그래서 배지에 물이 있-, 겨울에는 네 시까지, 두 시까지, 열두 시까지 물을 줘도 물이 충분하다.
네. 충분.
오히려 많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래서 항상 제가 마감 시간에도 뭐라고 했어요? 항상 저녁 때 물 한번 배지 재보고 조금 무겁다 싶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함수양이 한 코어 배지 같은 경우는 사십오 퍼센트 정도, 앞면은 한 오십 퍼센트 초반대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보다 무겁다 싶으면은 좀 더 앞, 앞쪽으로 열두 시가 아니라 한 열한 시 반까지도 물을 땡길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땡겨서 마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관수량을 보게 되면은 겨울철에는 근성 관리가 이제 봄철 이제 그 직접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겨울철에 충분한 뿌리와 활력을 가져야 봄철 광량이 증가해도 증산량이 많을 때 적응이 가능하다. 그래서 배지는 과습해진 경우에 돼요, 겨울에는. 그러니까 배지, 겨울철에 배지가 건조해지는 경우는 없어요. 실질적으로 진짜 물이 양이 고장나지 않는 이상. 고장나도 한참 못해요. 며칠을 못해요. 그때는.
이럴 때 뿌리 발달이 불량하고 봄이 됐을 때 증산량이 받쳐주지 못해서 작물이 시들고 생육이 나빠지기도 하고 어떤 경우 뿌리가 썩 썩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런 현상은 보수성이 큰 배지에 일어난다. 보수성이 큰 배지가 어떤 거예요? 코이어 배지죠. 그래서 옛날 암면 배지 쓰다가 코이어 배지, 옛날 펄라이트하고 암면 쓰다가 코이어 배지로 변환되면서 뿌리의 습해가 더 증가했어요. 그전에는 뿌리 썩는 게 줄어들었었는데 제가 노, 논문도 그 당시에 이천 년대 초반에 논문을 하나 쓴 게 이천팔, 구 년에 논문을 썼는데 하나가 코이어 배지 쓰고 나니까 갑자기 습도가 뿌리에 썩음이 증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갑자기 왜 뿌리가 그럴까? 근데 알고 있죠. 왜 알았냐? 코이어 배지 습성이 물을 많이 갖고 있고 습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배액구가 더 커져야 작아야 돼요. 암면보다.
커요.
커야 되죠. 근데 옛날에 암면 하던 습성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했죠. 배액구를 크게 뚫은 거, 작게 뚫어 옛날 암면처럼 뚫은 거 비교해봤더니 결론은 크게 뚫은 것이 뿌리량도 더 많고 뿌리 썩는 것까지는 못 봤어요. 왜냐면 우리는 관리를 하니까 썩는 거 못 봤지만 뿌리 발달량 자체가 그 배액구를 크게 뚫은 것들이 뿌리 발달이 더 좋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습해는 습해까지는 테스트를 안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때 테스트한 결과로는 그리고 코이어 배지는 좀 더 배액을 크게 뚫어야겠다 했는데 문제가 또 생겼어요. 나중에. 어떤 문제 생겼을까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칩이 큰 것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아, 참, 매수가 잘 돼.
칩을 크게 쓰니까 이제 또 다시 문제가 발생을 해요. 아, 수직 배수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냐면 습해가 발생하니까 칩이 굵어 쓰면은 습해가 안 날 것이다. 맞죠? 그 얘기는. 근데 관리가 안 되죠, 그러면. 예, 관리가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차라리 더스트가 많은 걸 쓰고 배액구를 크게 뜨면 관리가 되는데, 그래서 항상 저희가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 재밌다기보다는 참 단순하구나. <laughs> 아니, 내가 배액구 조정을 하면 되는데, 배액구 조정을 하면 되는데, 그걸 굳이 성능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배지 성능이 좋다는 얘기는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물이 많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이 배지 내 그 수분 함량 차가 안 나야 되거든요. 위아래도 그렇고 측면도 그렇고 이게 일 미터가 측, 측, 위가 십 센티미터하고 요 일 미터가 함수율이 같은 게 좋은 배지거든요. 근데 칩이 많으면은 구역별 함수차가 크고 그 다음에 이 위아래 온도 수분 편차도 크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배지로서의 기능이 굉장히 나쁜 배지거든요. 그게요. 그러니까 배구를 조정하면 될 걸 갖다가 굳이 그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얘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암면도 이제 그로단 암면이라는 퀸즐랜드 암면 같은 경우는 수분 함수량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싹 볼륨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이 어떤 우리나라 어떤 회사에서 얘기가 자기는 배지 성능이 좋대. 왜요? 그랬더니 수직 배수가 잘 된대. 그래서 배지 습해가 안 난대. 그래서 그러니까 수직 배수가 되면 위아래 편차가 크고 수, 뭐죠?
이 거리감 편차도 큰 건데, 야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배지를 만들 배지, 좋은 배지란 뭐예요? 편차가 없는 것, 그 다음에 유효수분 함량이 높은 것, 조절이 쉬운 것.
네.
호요 배지는 또 앞면 배지가 조절이 어렵거든요. 아무튼 이런 것들을 세 가지 조건을 얘기하는데 이거 전혀 조건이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조건 우리가 배지, 좋은 배지가 아닌 거거든요. 그, 그, 그거에 따르면은. 근데 그분들은 또 아, 우리는 수직 배수가 습해가 안 난다고. 근데 습해는 안 나죠. 건조 피해가 나기도 하고 뿌리가 바닥에 깔리죠. 나쁜 배지는 뿌리가 바닥에 깔려요. 바닥에. 중간에 있어야 되는데 바닥에 깔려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게 이제 배지, 그래서 우리가 겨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배지가 습해 우려가 과습해진 경향이 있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배지를 댈 수 있으면 우리가 잘 알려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영양성장 경향이 크기 때문에 영양성장이 강하니까 우리가 근권 이식 높여야 되고 함수 떨어뜨리고. 그래서 급액방법 변화해서 배지 내 이씨를 높게 관리한다. 언제까지? 칠, 팔, 구까지 올릴 수도 있다는 거고요. 주야간 함수의 편차를 크게 한다. 크게 하려니까 어떻게 해요? 물을 열두 시, 열한 시 반에 끊어버리죠. 일찍 끊어버리죠. 그래서 겨울철보다, 겨울철은 보다 가을철보다 보다, 보다 다량 소외 공급을 한다. 다량 소외 공급을 하면은 뭐가 생길까요? 편차가 커져요. 다량 소외를 하는데 근권 이씨를 높이려면은 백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요?
안 나와요.
안 나와야 되죠. 원래 소량, 소량 다회가 이씨가 더 올라가는데 소량 다회가 소량 다회를 했는데 백을 많이 빼면은 어떻게 해요? 이씨가 안 올라가고 함수율만 올릴 수가 있어요.
떨어져.
근데 소량, 소량 다회를 하는데 만약에 백을 안 빼잖아요. 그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백을 안 빼면은 이씨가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소량 다회를 하는데 배액이 안, 소량 다회가 있고 소, 다량 소외가 있어요. 소량 다회가 배액을 안 뺀다는 조건에선 이씨가 더 잘 올라간다. 근데 소량 다회가 함수율이 더 높아요. 다량 소외보다. 그러면 내가 겨울철에 근권 이씨는 높이고 함수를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량 소외로
다량 소외를 해서 편차를 크게 만들면서 이씨는 높일 수가 있죠.
높이, 네.
근데 소량 다회로 가는데 배액을 안 빼면은 함수율 차는 작은데 이씨는 높아지죠.
높아, 작아지고 이씨 높아요.
그 다음에 다량 더해로 가면은 함수율도 높아지고 이씨도 떨어지고요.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단순히 이제 소량 다회, 다량 다회 하는데 그, 그 내용까지 알아야 우리가 전, 전략을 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관수령 봄 같은 경우는 겨울 동안 비교적 낮은 함수율 높은 이씨로 배지를 관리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식물이 이제 봄에 이제 광량이 세짐에 따라서 이제 함수율을 올려, 올려야겠죠. 이씨를 떨어뜨리고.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식물체가 같은 뿌리로 있을 때 함수율이 높을수록 그 다음에 이씨가 낮을수록 증산을 더 잘해요. 이것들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봄에 요거에서 이월달 정도에서 조심할 게 뭐냐면은 세력이 약할 경우에 다량 이게 함수율을 증가시키고 이씨를 낮추는 분들이 계신데 세력이 약해진 이유가 만약에 뿌리가 적어서 그렇다고 하면 어떨까요?
뿌리 발달은 뿌리 발달이 안 돼서라고 하면 이 전략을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때는. 그래서 이때는 오히려 함수율을 떨어뜨리고 이씨를 높이고, 그럼 대신 뭘 해야 돼요?
함수를 낮추고 이씨가
차광을 적극적으로 한다.
음.
잠깐 차광을. 왜냐? 광이 센데 근권 함수를 떨어뜨리고 이씨를 높이면 어떻게 돼요?
말을
시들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이거를 잘못해서 이제 초보, 그러니까 이, 이걸 갖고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아, 새롭게 할게. 봄 됐으니까 이제 이씨를 낮추고 함수를 올려야 돼 갖고 팍팍 쳐버렸을 때 잘못하면은 뿌리가 썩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새로 항상 뿌리 발달 상황을 체크하면서 들어가야 된다. 체크하지 않고 그러면 그다음 우리가 급액범의 변화는 봄철의 관수는 겨울철보다 비교적 적은 관수로 자주 공급한다. 이건 뭐냐면은 이게 이제 겨울철보다 일회 급수량을 줄여주라고 하는데요. 일회 급수량을 줄이는 거지 전체 물량은 늘어나는 거예요. 이것들이요. 일회보다. 그래서 늘어나는데 과거 예를 들어서 과거 겨울철에 백 줄에 만약에 백 줄에 이백 줄에 이백씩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때는 백 줄에 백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백이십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 이때는.
백이십.
이렇게, 이렇게 조금 적게 들어간다는 거고. 그 다음에 더 자주 공급하게 되죠. 그래서 급액 시간이 변하게 되면은 우리 관수 종료점이 점점 늦어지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일출, 그러니까 일출 있잖아요. 일몰로 설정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게 저기 점점 뒤로 물러나겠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제 광량보다 겨울 광량보다 봄 광량이 물을 더 먹는다는 거. 왜요? 문을 열어놓으니까 더 먹는다는 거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일출후 관수량은 누적 광량에 따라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주는데 누적 광량 백에서 백오십 줄. 보면은 봄 같은 경우, 이른 봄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한 시간, 두 시간, 두 시간까지 여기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출이 여섯 시 반에 있으면은 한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정도 사이에서 우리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첫물이. 그들이요. 그래서 보온 낙엽은 그것보다 조금 늦어지겠죠. 그것보다 항상. 배액 조성은 이제 예를 들어서 배인의 이씨를 낮추기 위해서 공급 이씨를 낮추는 것은 좋지 않다. 배액률을, 배액률을 높여서 이씨를 낮춘다. 이거. 항상 우리가 이 점 오에서 삼 점 영 사이를 기준으로 잡잖아요. 내가 배액을 많이 빼고 싶으면 한